18절을 먼저 보시면 이렇게 시작해요. 아이들아, 지금은 마지막 때라. 적그리스도가 오리라는 말을 너희가 들은 것과 같이. 마지막 때, 이것은 모든 시간이 끝나고 영원히 시작되기 직전을 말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시간, 이게 성경의 이해로는 시간은 돌지 않습니다. 성경에서의 시간의 방향성은 일직선입니다. 시작이 있고 끝이 있습니다. 왜? 시간은 창조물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은 언제나 시작과 끝을 갖고 있죠. 그 시작과 끝을 이 시간도 갖고 있기에 하나님이 이제 끝났다라고 하면 시간이 끝이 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모든 것의 시간이 끝난다라고 하는 이 의미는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더는 씨앗이 곡식이 되는 과정이 없는 때가 온다. 아이가 사춘기를 겪고 어른이 되는 좌충우돌 해가는 과정이 없는 때가 온다. 더 나은 성장과 변화를 소망하며 주어진 오늘의 최선을 다하며 사는 일상, 이것이 드디어 마침표를 찍게 된다. 누구도 한 번도 살아본 적이 없는 그때가 온다. 자녀가 부모에게 물어도 대답할 수 없는 그때. 이런 특징을 품은 그 시대, 그 시간, 그것을 마지막 때라고 표현을 한다는 거죠. 이 마지막 때의 현상처럼 등장하는 존재가 바로 적그리스도라는 얘기를 이어서 하죠. 상당히 생소한 표현이 등장합니다. 적그리스도, 이제 Antichrist. 호러 영화 같은 데서도 많이 등장하고 오멘이라는 영화에서 가장 도드라지게 이미지화 됐던. 그럼 왜 적그리스도는 마지막 때 등장할까? 마지막 때는 시간의 막바지이기 때문에 앞서 말한 것처럼 모든 익숙한 것들이 다 뒤집어져서 낯설어집니다. 이게 마지막 때의 특징이죠. 그래서 마지막 때의 모든 에너지와 물자는 이 불확실성을 해소하는 데에 다 소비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든 이 불확실한 모든 것들을 걷어내야만 불안이 해소되고 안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며 불안을 해소시켜줄 수 있는 것들을 찾아 헤매는 것이 마지막 때의 사람들의 풍경이더라는 거죠. 그래서 불안을 해소해 줄 수 있는 바로 그것이 주도권을 쥐는 때가 또 마지막 때이기도 합니다. 적그리스도가 바로 그 대상이 되는 거죠. 앞으로 벌어질 일들을 다 알고 있다고 말하는 존재가 등장하기 때문에, 그 일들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도 다 가지고 있다고 주장하기 때문에, 그의 가르침과 지도를 받으면 불확실한 것에 이름이 생기고 그리고 안심할 수 있게 해주는 일들이 소개되기 때문에 이 적그리스도의 등장은 불안을 해소해주는 존재를 필요로 하는 시대에 등장한 마지막 때가 요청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이 18절의 뒷부분을 보시면 지금도 많은 적그리스도가 일어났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인 줄 아노라, 이 표현인 겁니다. 이 적그리스도의 출현과 관련해서 사도 요한이 상당히 인상적인 표현을 하나 써요.
적그리스도는 마지막 때에 많이 출현한다고 합니다. 온 세상의 불확실성이 멈춤없이 커가는 것과 맞물려서 적그리스도도 함께 많아지는 거예요. 그 숫자만큼. 옛날 사극이나 책 같은 걸 읽어보면 그 시대는 별로 불안이 없을 것 같아요. 그죠? 근데 그 시대는 그 시대의 불안이 있습니다. 우리 시대는 우리 시대의 불안이 있습니다. 근데 그 시대의 불안과 우리 시대의 불안을 정량적으로 비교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사실 숫자로만 비교하면 우리 시대의 불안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 목사님 진짜 마지막 때인 것 같아요. 막 전쟁이 일어나고 지진이 일어나고 가뭄이 있다는데 정말 성경에서 나오는 그런 일이 일어나나 봐요. 제가 생각하는 건 좀 다릅니다. 기술의 발전으로 그런 정보의 습득이 빨라진 것뿐입니다. 예전에는 안 들을 수 있는, 안 들어도 되는 기사거리들, 뉴스들이 이제는 그냥 손쉽게 접할 수 있는 금방금방 그 실시간으로 들려오는 것이기 때문에 과거보다. 그러니 요즘이 진짜 예수님 오기 직전 이렇게 말하기는 어려워 보여요. 그러니 이런 적그리스도의 출현은 그저 불안이 많아지니 계속 적그리스도도 많아질 뿐입니다. 그렇다면 불안을 해소해주는 역할을 하는 존재를 왜 적그리스도라고 말했을까? 왜 그렇게 이름을 붙여줬을까? 적그리스도란 이름처럼 모든 불확실성을 제거해줄 신뢰할 만한 존재가 그리스도라고 여기는 사람들을 타겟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위로와 소망의 이름이 되시고 생명과 구원의 유일한 이름이 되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분을 믿는 것은 사도 요한, 또 건강한 교회들뿐 아니라 적그리스도와 추종자들까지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요한은 그들의 시작이 예수님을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어 교회를 이룬 이후에 이들의 등장이 있었다고 19절부터 얘기합니다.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갔으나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였나니 만일 우리에게 속하였다면 우리와 함께 거하였으려니와 그들이 나간 것은 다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나타내려 함이니라. 자, 적그리스도와 그의 추종자들이 시작된 것이 어디라고 나오죠? 교회였대요. 그리고 그들의 원래 모습은 그리스도인들이었대요. 하지만 우리가 지금부터 살펴보게 될 이유들을 통해 이들은 교회와 지체들을 떠났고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밖에 서기로 했습니다. 사도 요한의 말에서 먼저 짚어봐야 되는 사실이 하나 있는데요. 그들은 처음에 그리스도인이었다가 점차 이상한 쪽으로 흘러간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이미 그리스도와 상관없는, 하나님과 상관없는 자들이었다라는 것을 사도 요한은 먼저 짚으려고 합니다. 여기서 문제가 생겨서 나간 거라기보단 그들이 여기에 붙어있던 적이 없었어. 그래서 점차 점차 뜯겨져 떨어져 간 거야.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마치 나무 둥치에다가 가지를 그냥 묶어놓기만 한 거예요. 그런 상태와 같았던 거죠.
그들이 교회와 지체를 떠나면서 들고 간 건 예수 그리스도, 이 불확실성을 제거하는 평안을 주는 그 능력이라고 기대했겠지만 사실은 예수님을 믿은 적이 없었어요. 그들의 믿음 자체가 이미 진짜가 아니었던 거죠. 왜 예수 그리스도 밖에 서기로 했을까? 이건 상당히 단순하고 단단한 이유 때문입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위하는 자기 사랑의 상태를 지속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상당히 단순한 사실이죠. 지난주의 설교에서 이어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지난 시간에 나눴던 말씀 생각해 보시죠. 우리는 누군가를 사랑한다고 할 때 그 대상이 상당히 손쉽게 바뀌는 경향을 갖고 있는 인간입니다. 그 대상을 사랑하는 자신의 이유 때문입니다. 그 사람을 그 사람으로 사랑한다기보다 내가 원하는 것들을 이루어낼 수 있고 얻어낼 수 있다고 여기기 때문에 그걸 사랑이라고, 그에게 보여주는 열정과 헌신을 사랑이라고 얘기하는 거지, 실제로는 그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걸 획득하려는 마음 때문에 그를 붙들고 있는 것, 그걸 사랑이라고 했던 거죠. 즉, 내가 원하는 내 욕망을 실현해 줄 수 있는 대상을 찾는 것, 이걸 사랑이라 착각한다는 겁니다. 그러니 진짜 사랑하는 건 그 상대가 아니라 나 자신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것을 마련해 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으면 기꺼이 그를 사랑한다고 내가 갖고 있는 열정과 헌신을 다 보일 수 있는 게 인간의 본성입니다. 이기적인 모습이죠. 자, 들어보세요. 야, 넌 돈이 많아서 좋아. <laughs> 네가 가진 부유함이 난 너무 좋고 난 그 부유함을 사랑해. 그러니 우리 배고프니까 밥부터 먹고 맛있는 디저트가 있는 카페 가자. 지갑 가져왔지. <laughs> 이걸 데이트 때 한다. 아, 어떨까요? 질릴 거예요. 그죠? 징글징글 하잖아요. 날 사랑한다고 말은 하고 있지만 금방 봐도 알잖아요. 그 말 속에는 내가 아니라 내가 가진 돈을 사랑하고 있는 거죠. 돈이 떨어진다면 또 돈 많은 누군가를 사랑의 대상으로 삼을 뿐이라는 것도 압니다. 비극적인 가짜 사랑이죠. 우린 살면서 이런 표현들 들을 때마다 소름이 쫙쫙 끼칠 때가 있어요. 내가 저 멍청이에게 칭찬 한번 해줬더니 완전 내 개가 됐어. 돈 많지, 잘생겼지, 능력 있지, 순진하지. 그래서 결혼하기로 했지. 울면서 또 잘못했다고 하니까 또 같이 울면서 용서해주대. 역시 우리 아빠 엄마는 쉬워. 뭐 이런 것들 말이죠. 부모와 자녀 사이에, 부부와 연인 사이에, 친구 사이에서 배려와 용서와 응원이 누군가의 욕망 앞에서 이런 식의 자랑으로 소비가 되는 것들을 우리가 들을 때면 당황하게 되고 징그럽게 여깁니다. 사랑이 어디 갔나 싶은 거죠. 설령 욕망을 실현하려고 상대를 이용하려고 했어도 상대가 날 사랑하는 것을 알면 좀 미안해지지 않을까요? 부끄럽게 여겨야 하지 않을까? 하지만 사람은 어떻게든 자기 사랑, 자기의 욕망을 포기할 생각이 없습니다.
모두가 그렇습니다. 그러니 자기 욕망에 충실한 것을 지지하고 독려해주는 것에 사람은 즉시 반응해요. 사람은 자기 욕망을 실현하는 일을 돕는 것에 언제나 귀를 기울일 뿐이에요. 그게 가장 먼저 들어와요. 그런 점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진짜 사랑, 이것은 죄인에게는 너무나 불편하고 쓸데없어 보이는 것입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에는 사랑의 대상을 내 욕망을 실현하는 수단이라 삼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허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보여주신 사랑은 이런 거였잖아요. 사랑하는 상대를 위해 자기의 유일하신 아들까지 죽음에 내어준 아버지의 사랑, 그 아버지를 사랑하기에 죽음을 향해 순종으로 걸어간 아들의 사랑, 이 사랑만 있는 거잖아요. 하나님과 예수님이 보여주신 사랑은 이렇게 철저히 자기 자신을 내던지고 비우고 포기하는 방식입니다. 그것으로 실현되는 것은 그 혜택이 하나님께 오는 게 아니라 죄인에게 갔잖아요. 그러니 이런 사랑이 인간에게는 너무나 벅차고 버거울 수밖에 없는 겁니다. 피하고 싶은 것이죠. 어떤 얘기를 듣고 싶으세요? 제어할 수 없는 욕망을 실현하기 위해 무엇이든 해도 된다고 허용하는 말을 듣고 싶으세요? 아니면 자기 자신을 포기하는 것이야말로 진짜 사랑이니 그 사랑만을 실행하라고 애쓰라고 하는 말을 듣고 싶으세요? 당연히 뒤에 말은 불편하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사랑이라는 것, 우리가 사랑으로 살으라라고 말씀하시는 그 사랑이라는 것은 내가 포기되고 내가 손해를 입고 내가 상처를 입을지언정 그 상대를 내가 원하는 규격 안에 가두지 않고 그 사람의 유익과 만족을 위해서 나는 무엇을 해야 될까를 오늘도 바보처럼 골몰하고 계산하기로 하는 바로 그 모습. 여기에서는 내 욕망이라는 것은 가장 첫 번째 가치로 등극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가짜 사랑에서는 내 욕망을 소홀히 할 생각이 없습니다. 바로 여기서 적그리스도의 등장이 있는 거예요. 적그리스도는 자기 욕망에 최선을 다해 살아가기 위해서 너희 자신에게 충실해라 라고 하는 것을 기꺼이 허용해주는 주인의 등장입니다. 네 마음대로 네가 원하는 것, 그리고 네가 하고 싶은 것들을 이루며 살아도 돼. 그것들을 너무 옥죄어하며 너 자신을 자책하며 죄책감 가지고 살 필요 없어. 모두가 그렇게 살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삶에 가장 힘내게 하는 원동력이 돼. 그렇게 살 수 있어 라고 하는 말들 말이죠. 적그리스도, Antichrist라고 하는 것은 안티라고 하는 게 이제 반대라고 하는 뜻도 갖고 있지만 대체라는 뜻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대체한다는 것. 내가 원하는 말을 해주는 존재로 대체하는 겁니다. 내 마음대로 살고 싶기 때문에. 가짜 속에서 진짜를 말해주던 분이 예수님이라면 가짜를 진짜라고 말해주는 게 적그리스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까 얘기했던 나는 네가 돈이 많아서 좋다니까, 네가 가진 부유함을 나는 사랑한다니까, 이런 욕망에 솔직한 것은 올바른 거야.
모든 관계는 이런 정직함이 필요한 거지. 이런 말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도록 판을 짜주는 게 말하자면 적그리스도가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시대의 적그리스도가 무언지를 우리는 더 분간하고 살펴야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우리가 듣고 싶은 바로 그 말들을 확성기를 대고 말하고 있는 바로 그것이 적그리스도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어떤 한 존재라고 규정하기보다 어떤 세력일 수 있고 어떤 조직일 수 있고 어떤 사상일 수 있고 어떤 힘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확인해야 하는 분명한 것은 가짜는 감추어지진 않습니다. 가짜 사랑, 가짜 헌신, 가짜 열정, 이것은 결국 자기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러니 원래 교회 안에 있다가 지체들 속에 있다가 이들이 떨어져 나간 이유는 자신들의 가짜가 점차 점차 드러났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자신의 욕망을 어떻게든 실현하려고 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으니까 그것들이 그 교회 안에서 그리고 그 공동체 안에서 말씀 안에서 자리를 잡을 곳이 서서히 없어지기 시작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실 그리스도인과 교회는 완벽한 상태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교회에 와서 교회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있다고 알고 왔는데 왜 이렇게 사람들이 싸나워요? 말하는 게 무서워요? 표정이 이렇게 무시무시해요? 왜 나를 째려봐요? 그리고 무슨 일 있으면 서로 그렇게 막 큰 소리를 내요. 맞아요. 그게 교회예요. 교회는 은혜 받은 죄인들이 모여서 점차 점차 변화하고 성장하는 곳이지 여기는 완제품이 모여있는 곳이 아닙니다. 그건 여기 말고 저기. 이 땅에 있는 거 말고 저기에 있는 거. 이 땅에 있는 교회는 저 하늘에 있는 교회의 모습을 따라가고 있는 중일 뿐입니다. 아직 우리는 공사 중이고 발전 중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뭘 해야 되죠? 우리의 부족한 부분들, 우리의 한계들, 그리고 우리가 갖고 있는 여전히 우리의 욕망에 취해 있으려고 하는 모든 시도와 포기 못하는 그 욕심들을 교회 안에서 확인하고 제어받고 개선해 가야 하는 거죠. 그런데 그걸 거부하는 겁니다. 왜? 내가 실현해야 되는 욕망이 나한테 가장 첫 번째이기 때문에. 사도 요한의 표현대로 하면 20절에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교회 안에서 배운다는 것, 말씀을 배운다는 것, 설교를 듣는다는 것, 예배를 드린다는 것, 봉사를 한다는 것, 이 모든 것들은 하나같이 이런 형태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시다면 내가 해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배우는 방식입니다. 이것과 같아요. 기름이 머리에 뿌려져서 골고루 머리에서 손끝까지, 얼굴에서 발끝까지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이 요구하신 방식들로 감각들이 깨어지는 것이고 그것들이 지배를 받는 형식이 말하자면 우리가 성경을 배우는 것입니다.
기름이 머리에서부터 흘러내리는 것과 같은. 이때 머리와 손 사이, 얼굴과 발 사이에 어떤 단절이나 경계나 사각지대도 없어야 그 배움이라는 것이 일관될 수 있고 삶의 모든 자리로 흘러가게 돼요. 그런데 바로 여기서 자기 사랑이 끼어들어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내 안에서의 이 부분을 받아들여서 나를 고치고 바꾸려는 이 시도들을 내가 거부하는 거죠. 머리에서 어깨를 타고 팔로 흘러갈 때 이 기름을 팔꿈치를 접어서 더 이상 못 가게 하는 겁니다. 얼굴에서 등을 타고 흘러내려가던 이 기름을 무릎을 구부려서 발가락까지 못 가게 하는 겁니다. 어떤 부분에서만큼은 흘러오는 기름을 묻히기 싫다는 거죠. 아, 그건 건드리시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 자기 사랑, 자기의 욕망에 충실한 그 상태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의 주인 되심에 대해서 끊임없이 거부하게 되는 것으로 처음에는 작게 듬성듬성 보이다가 점차 강하고 전체적인 모습으로 보이기 시작하는 것. 그러다 보니 교회와 지체들, 공동체 안에서 더 오래 있기가 힘든 상태가 되어 가는 것이 되죠. 그래도 신앙의 어떤 부분들은 기름이 흘러가 있다고 친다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골고루 커가는 게 아니라 그냥 기형적으로 어떤 것들만 툭툭 튀어나오게 되는 거예요. 균형이 없는 거죠. 내가 좋아하고 할만하다 싶은 것들에 대해서는 내가 열심을 내요. 순종해요. 애써요. 그런데 내가 원하지 않는 것들, 그리고 나를 포기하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거부하고 귀를 닫아요. 그러다 보니 신앙, 믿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는 것이 조각조각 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괜찮다고 생각하는 아전인수 같은 신앙이 되는 거죠. 그러니 바로 이런 모습, 참을 수 있는 데까지만 참기로 하는 것, 이거 인내 아닙니다. 순종할 만한 것들을 골라 순종하는 것, 이건 순종 아닙니다. 머리에서부터 손끝까지, 얼굴에서부터 발끝까지 닿지 않는 이 기름이 흘러간 얼룩덜룩한 이 모습들, 이건 거룩도 믿음도 아닌 그저 내가 만들어낸 문신에 불과한 게 될 겁니다. 우린 그렇게 하나님을 거부합니다. 내가 원하는 건 반드시 이뤄낼 거야 라는 그 의지 때문에 말이죠. 이게 신앙생활에서 상당히 위험한 모습이 되는 거죠. 이런 상태를 가지게 되면 교회와 지체들 속에서 누구 말도 들으려 하지 않고 배우려 하지 않습니다. 내가 듣고 싶은 것만 강화해 나갑니다. 내가 배우려고 하는 것들만을 키워갈 뿐입니다. 그러다 보니 내 말과 행동이 일관되지 않고 삶과 신앙이 이어지지 않기 때문에 어디서나 문제를 일으키게 되는 일들을 보이곤 합니다. 앞모습과 뒷모습이 다른 거죠.
참 슬픈 모습입니다. 이것을 부채질하는 게 적그리스도가 하는 일이었던 거예요. 야, 괜찮아. 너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특별한 경험들 있잖아. 말씀을 너보다 더 잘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 그러니 네가 그렇게 말씀을 열심히 연구하고 공부하고 배우려고 했던 것들, 그리고 새벽에 나가서 기도했던 것들, 밤에 이슬 맞아가며 저 기도원에서 나무뿌리 뽑으며 기도했던 것들, 금식했던 것들, 그리고 봉사했던 것들, 그것만으로 너는 하나님께 충분히 사랑받고 인정받고 있어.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돼. 하나님이 그 정도 허용하지 않으실까? 하나님 얼마나 관대하신데 게다가 너에게 하나님이 그렇게 인색하실까? 라고 말하는 바로 그것 말이죠. 그러니 22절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뇨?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다. 설명이 좀 필요한 부분입니다. 예수님이 죽고 부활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신 후에 교회가 생겼죠. 근데 그 교회에서 뻗어나온 이단들도 또 같이 생깁니다. 그 이단들 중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하나님은 죽으신 적이 없다. 하나님인데 어떻게 죽냐? 하나님이신 그분이 나사렛 예수라는 육체에서 죽기 전에 빠져나온 거다. 이렇게 인간이었던 예수와 하나님이었던 그리스도가 하나로 묶여 있었지만 인간 예수의 육체가 죽었을지 몰라도 하나님인 그리스도는 살아남아 있다. 죽은 적이 없다. 이걸 가현설이라고 합니다. 가현설. 도케티즘이라고도 하거든요. 이 도케티즘은 지중해 지역 전체를 지배했던 사상인 플라톤의 이원론 사상에 기반하고 있어요. 그래서 육체는 저급하고 영은 완전하고 순결한 본질로 구분합니다. 그러니 인간의 육체를 가지고 있는 하나님이란 없는 거예요. 불가능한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결코 그렇게 저급한 인간이 될 수 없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나사렛 예수를 누구라고 보느냐면 하나님의 아들인데 사람인 것처럼 보이는 착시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헬라어 도케오라고 하는 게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도케티즘이라고 합니다. 사람인 것처럼 보인 하나님이란 뜻입니다. 그럼 이 도케티즘의 주장대로라면 중요한 두 가지 문제가 생기거든요. 첫 번째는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이 다 가짜가 돼요. 진짜로 죽은 게 아니잖아요. 두 번째 문제는 첫 번째 문제를 고스란히 받아서 이어지는데, 우리의 구원자가 죽지 않으셨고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우리의 구원 역시 이 고난과 죽음, 부활이라는 것을 담을 수 없게 됩니다. 그게 우리한테 아무렇지도 않은 것 같이 보이시죠? 근데 그게 우리한테 상당히 중요하고 큰 문제입니다. 구원이라는 것은 죽어서 천국 가는 티켓의 이름이 아니거든요. 구원이라는 것은 죽어야 정체가 드러나는 게 아니라 살아가며 드러나는 게 구원입니다.
점차 하나님의 자녀다워지는 것, 하나님의 뜻이 삶에서 구체화되는 걸 말하자면 구원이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사셨던 삶, 그리고 그의 죽음은 믿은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을 살아갈 것인가, 또 죽어갈 것인가를 보여주는 앞선 모습이었던 거예요. 우린 그 예수님을 보며 살고 또 죽는 겁니다. 그게 우리에게 주어진 삶, 구원의 삶이라고 하는 거예요. 도케티즘은 이런 구원을 소개할 필요가 없는 거죠. 왜? 예수님은 사람의 생애를 살지 않으셨으니까. 그냥 사람처럼 보이는 하나님으로 사셨으니까 우리하고 접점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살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애쓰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바로 이 점이 도케티즘이 교회 안에서 설득력을 가질 수 있었던 이유예요. 예배의 대상, 기도의 대상, 믿음의 대상인 하나님을 알 듯 모를 듯한 분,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닿을 수 없는 분으로 설명을 해 놓으면 우리가 살아가는 삶 역시 그분을 닮는다고 하는 것을 각자 주관적으로 막연하게 생각하면 되잖아요. 이렇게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처럼 구체적으로 안 해도 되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상당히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보여주지 않으셨나요? 요한복음 13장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세요. 아, 하지 마시라고. 너무 더럽다고. 조용히 해. 하면서 막 씻죠. 베드로는 또 앞장서서 그럴 거라면 전신 샤워를 부탁드립니다. 정신 차려. <laughs> 발도 씻겨주시죠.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이겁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너희의 삶의 모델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걸 닮으라는 거예요. 그대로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을 사람이 아니라고 하자 신앙은 갑자기 자유가 찾아왔어요. 아, 내 마음대로 하면 되겠구나라는 자유 말이죠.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자유가 주어지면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필요한 것들을 얻어서 그냥 도망갑니다. 으하하, 이제 자유다 하고 달려갑니다. 거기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즐기면 되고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 좋은 삶인 양 여기면 될 뿐입니다. 탕자처럼. 적그리스도가 얼마나 매력적이었는지 아시겠죠? 그렇게 힘들게 살 필요 없어. 그렇게 티 안 나게 살 필요 없어. 그렇게 너 손해봐가며 살 필요 없어. 야, 그거 아니어도 돼. 그냥 네가 혼자 따로 기도 몰아가지고 2시간 한 걸로 누군가를 사랑하거나 섬기지 않아도 돼. 네 안에 있는 누군가에 대한 답답함, 미움, 불편함, 그것들을 그대로 아는 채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 뭐 지금 그걸 해결하려고 하지 뭐. 지금 해야 되는 건 찬양하는 거잖아. 지금 해야 되는 건 성경을 100번 읽는 거잖아. 그게 더 중요한 거지 라고 말하는 것들 말이죠. 아니요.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찾아오셨을 때 예수님이 만난 사람, 병들고 소외되고 죄를 짓고 사람들 사이에서 어울리지 못하고 가진 것이 하나 없고 그래서 내일을 꿈꾸지 못하는 오늘을 그저 힘겹게 힘겹게 버티듯 살아가는 그 사람들 곁을 지키셨던 예수님을 우리가 본받아 살아가는 것, 바로 그것입니다. 구원받았다는 것은 이제 하나님께 묶여 있다는 뜻이고, 구원받았다는 것은 이제 예수님의 살아가신 삶을 본받아서 그 삶을 내 삶으로 옮겨내는 바로 그 시간들을 사는 게 구원입니다. 오히려 우리가 가야 할 길은 그런 면에서 예수님의 능력이 필요한 자리입니다. 어떤 능력? 내가 할 수 없다 여겼던 그것을 하려고 할 때 가득 부어져서 결국은 할 수 있게 만드는 그 기적. 죽은 것 같지만 내가 손해를 보고 내가 피해를 입어서 더 이상 감당할 수 없고 더 이상 한 걸음도 더 나아갈 수 없다고 여기는 바로 그 자리에서 뜻밖의 솟아오르는 어떤 힘에 의해 또 다시 그 다음으로 발을 내딛기로 하는 그 부활의 생명과 또 같은, 죽음이 찾아왔다고 여겼을 때 죽음 다음으로 걸어가게 되는 바로 그 힘 말이죠. 아, 이제 못해, 이제 못해, 여기까지야 라고 할 때 이상하게 차오르는 마음의 충분한 넉넉함 같은 건 말이죠. 그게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능력이 제거한 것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모든 가능성 자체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거기서 어떤 가능성이 제기가 되죠? 어떤 가능성만 남게 되죠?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가능성만 남게 됩니다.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 그 능력을 붙드는 것, 우린 그것을 믿는 겁니다. 해보는 겁니다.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모든 가능성들이 제거될 때 비로소 하나님 한 분으로만 할 수 있는 모든 일들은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 여기에 우리의 삶을 올려놓았으면 합니다. 우리가 가장 약할 그때에 우리가 가장 강할 수 있다는 것. 실수와 실패까지도 선한 결과가 되는 과정으로 보게 될 거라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향한 일관되고 지속적인 믿음입니다. 하지 말라는 얘기에 귀 기울이기보다 해보자는 얘기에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바로 그 삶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시죠. 하나님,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를 위로하는 말들에, 우리를 격려하고 지지하는 말들에 분별 없이 귀를 기울이곤 합니다. 너답게 살아. 널 위해 살아. 아유, 이렇게 애쓰다 죽을 뻔했네. 그러니 이제 네가 하고 싶은 것들 하면서 살아. 구원받은 우리의 삶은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사는 삶이 아니라 해야 되는 걸 하는 삶으로 바뀌었습니다.
구원받은 우리의 삶은 본받으라 하시는 예수님이 이 땅에서 보이신 바로 그 삶을 쫓아가는 삶으로 우리의 구원이 구체화될 뿐입니다. 그러니 주님, 이 삶을 살 용기를 주십시오. 이 삶을 살 믿음을 주십시오. 이 삶을 살 수 있는 담대함과 우리 주님을 굳게 붙들고 있는 두 손을 갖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